안녕!
안녕.
의정둥이.
효원둥이야.
보통 새내기 때는 육 년 동안 교복만 입고 다녀서 그 전까지 제대로 꾸며본 적이 없잖아. 그래서 아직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릴지 모를 때니까 자칫하면 흑역사 생성 룩을 많이 입게 되거든. 그래서 나는 그런 불상사를 방지하고자 기본템들을 활용해서 꾸안꾸로 입고 다녔어. 일단 내 눈에 과도하게 이뻐 보이는 옷들은 되도록이면 피했고, 기본적인 니트나 셔츠에 청바지, 청치마 아니면 슬랙스를 즐겨 입었던 것 같아.
나는 아직 새내기를 벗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작년에 뭐 입었는지 생생하게 기억이 나. 나는 고등학생 때는 학원 가고 그리고 독서실 가는 일이 많으니까 편하게 입고 다녔지만 처음 대학교에 가서 들뜨는 마음에 개강 초반에는 꾸미고 다녔던 것 같아. 내가 데님을 좋아해서 데님 팬츠를 많이 입고 다녔는데 데님 팬츠는 편하게 입기도 좋고 꾸며도 잘 어울려서 잘 입었던 것 같아.
안녕.
안녕, 혜진둥이.
아까네든이야.
새내기 때 난 첫 삼월엔 학창시절에 입던 트레이닝복 위주로 입고 다니고 개총이나 중요한 행사 때마다 좀 꾸미고 입고 다녔어. 편하고 캐주얼한 옷 위주로 입고 종종 특별한 날을 위한 예쁜 옷 몇 벌을 준비해뒀던 것 같아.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옷이 청바지라고 생각해서 일자부터 와이드까지 다양한 청바지를 입고 다녔어.
내가 새내기 때는 코로나가 심했을 때라서 너무 색깔이 있는 옷은 유행하지 않았던 것 같아.
음,
그리고 옷을 꾸며 입을 수 있었는데도 옷이 별로 없었어. 그래서 티셔츠에 검은색 슬랙스나 청바지처럼 아주 심플한 옷을 자주 입고 다녔어. 그리고 그때 당시 좋아했던 <laughs> 아이돌이 멤버 컬러가 주황색이라서 주황색의 포인트가 있는 옷들을 특히 좋아했던 것 같아.
음.
안녕.
안녕, 나는 노은둥이.
나는 승엽둥이야.
나는 대학교에 입학하고 처음 패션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 새내기 때 여러 패션 유튜버들 영상을 참고하면서 옷에 입문을 했었는데 과하게 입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말에 절제해서 입었던 것 같아. 당시 와이드 팬츠보다는 tapered fit이 유행했어서 여름에는 댄디하게 흰티에 tapered fit 데님을 매치하고 첼시 부츠를 자주 매치했었어. 간절기에도 그래픽이나 디자인이 들어간 것보다는 무지 trucker 자켓이나 레더 자켓을 자주 매치했었던 것 같아.
내가 새내기 때 즐겨 입었던 패션은 그 당시 유행하던 가죽 라이더 자켓에 청바지를 자주 입었었던 것 같아. 십구 년, 이십 년 그 당시에는 꽤나 유행했었거든.
맞아 맞아.
너무 화삭인가? <laughs> 어쨌든 그 당시에는 좀 튀고 화려했던 옷들을 좋아했던 것 같아. 어린 마음에 새로운 대학생활을 시작하니까 멋있어 보이고 싶고 그러잖아. <laughs> 그리고 수능이 끝나고 탈색은 국룰 아니야? 나도 여러 번 탈색해서 애쉬 그레이랑 금발을 한 적 있거든. 남자들은 군대 가기 전이니까 더욱 맘 편히 해봐.
이제 새내기들이 데일리 룩은 어떻게 입고 다니면 좋을지 알려줄게. 아까 내가 새내기 때 즐겨 입었던 스타일이 주로 데일리라고 말했는데 그만큼 꿀팁을 많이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 패션 앱의 스타일링에 들어가면 이쁜 캐주얼 룩이 정말 많이 있는데 거기서 참고하면 새내기 맞춤 스타일이 가능하다고.
맞지, 맞지.
나는 한두 번 입고 손이 잘 안 갈 것 같은 옷이나 너무 질이 안 좋은 옷보다는 조금 비싸도 질이 좋은 아우터나 상하의를 구매하는 걸 추천해. 그래야 계속 입고 다닐 수 있으니까. 그래서 데일리에도 편하게 손이 많이 갈 것 같아. 요즘에는 여러 브랜드를 모아놓은 인터넷 쇼핑몰 사이트도 많으니까 품질이나 가격 등을 비교해보면서 사면 좋을 것 같아.
일단 시험 기간은 편한 게 최고인 것 같아. 조거 팬츠나 편한 후드 집업 종류의 옷은 필수야. 근데 시험 기간 내내 편하게만 입고 다니면 아쉬우니까 활동성이 좋은 캐주얼한 청바지랑 기본 니트, 맨투맨 정도 갖고 있으면 평소에도 입고 시험 기간 꾸안꾸 룩으로도 좋을 것 같아. 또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사이즈의 이쁜 가방도 많거든? 그래서 그런 거 잘 찾아보고 준비해두면 시험 기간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시험 기간은 아무래도 공부 우선이라서 나도 편안한 패션을 추천할게. 어떤 옷을 입을까 생각할 여유가 없어도 봄학기에는 티셔츠에 슬랙스를 입고 가을학기에는 스웨터나 학과 점퍼를 입으면 완벽해. 근데 다들 그렇게 입으니까 로고가 예쁜 맨투맨이나 스웨터를 포인트로 잡아보자.
우리는 새내기들이 축제 때 조금 더 멋지게 보일 수 있게 핏을 잘 빼는 법을 알려줄게. 셔츠 같은 경우는 슬림 핏보다 세미 오버핏으로 매치했을 때 체형 보완도 할 수 있고 깔끔해 보일 거야. 만약 댄디한 컨셉을 잡고 싶다면 레귤러 그리고 스트레이트 핏 데님에 셔츠를 넣입해서 입어주고, 꾸안꾸면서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면 semi wide, wide fit 데님의 셔츠를 빼입해서 스니커즈류를 매치하는 것을 추천할게. 아, 마지막으로 오늘 내가 좀 시선을 끌고 싶다 라고 한다면 상의나 신발에 컬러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
축제 기간에는 당연히 꾸꾸꾸 룩이지. <laughs> 이쁘게 옷도 입고 사진도 남기고 해야 할 거 아니야. 다들 엄청 이쁘고 멋있게 등장한단 말이야. 질 수 없잖아?
그치?
무난무난한 룩이나 꾸안꾸보다는 개성 있는 룩을 추천할게. 개인적으로 나는 시크한 룩을 좋아해서 오늘 추천할 룩은 all black이야. 남자들의 필수템이기도 하니까 잘 봐줘.
그럼 이제 룩북 보러 가볼까?
이뜸이요!
이뜸이요!
개강하는 삼월 초는 아직 추우니까 나는 코트를 입어줬는데 코트에 이런 떡볶이 단추 디테일이 있어서 데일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 코트 안에는 기본 흰 니트에 어두운 색 청바지를 같이 깔끔하게 코디해줬어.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귀여운 새내기 느낌을 주고 싶어서 아이보리색 바라클라바도 했는데 어때? 이 색깔에 맞춘 가방까지 매주면 새내기 데일리 룩 완성이야!
내가 준비한 데일리 룩은 꾸안꾸 플러스 아직 춥다 보니 따뜻함을 신경 쓴 코디야. 상의는 검정색 노르딕 니트 집업을 입어줬고 하의는 워싱이 들어간 바지를 입어줬어. 노르딕 패턴이 포인트가 되어서 꾸안꾸 룩을 완성해주는 것 같아. 여기에 빨간 목도리까지 해주니까 겨울 느낌이 물씬 나지? 이렇게 하면 대학생 데일리 룩 완성!
먼저 새내기라면 시험 기간이라고 해서 완전 안 꾸밀 순 없잖아. 그래서 평소에 꾸미는 룩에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한 추리닝 룩에도 잘 어울리는 검정색 롱코트를 매치해줬어. 그리고 편한 후드티와 검정색 일자 바지를 입어주면서 꾸안꾸 느낌을 더해줬어. 하지만 신발만큼은 정말 편해야 하기 때문에 그레이 스니커즈를 매치했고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귀여운 가방으로 마무리 포인트를 줬어.
나는 오늘 시험기간 룩을 입어봤어. 시험기간은 무엇보다 편하게 입는 게 최고니까 하의는 스웨터 조거 팬츠에 아우터는 따뜻한 호카 점퍼를 입었어. 그리고 안에 상의는 맨투맨을 입어줬고 스니커도 신어줬어. 오늘 나의 룩 초원관이랑 정말 잘 어울리지 않아? 시험기간에 이렇게 입으면 도서관에서도 공부하기 좋고 카페에서 학원하기도 좋겠지.
축제 기간에는 코트도 좋지만 단정한 느낌을 피하려고 블랙 무스탕 아우터를 입어봤어. 이너로는 반목 폴로티랑 포인트 있는 스티치 블랙 데님을 매치해줬어. 그리고 all black을 마무리하기 위해 검은색 더비 슈즈와 실버 포인트로 팔찌랑 시계로 마무리했어. 그럼 이제 축제 기간 룩 완성이야.
축제는 평소보다 더 특별한 날이니까 코디에 위트를 더해주는 게 더 의미 있고 기억에 남을 거야. 축제 시즌인 오월 말에 맞춰 늘 입던 티셔츠가 아닌 셔츠를 매치했어. 나 같은 경우에는 실패 없는 코디를 지향하기 때문에 가장 정석적인 흰 셔츠에 중청 데님 조합으로 입었어. 신발은 축제인 만큼 운동화보다는 더비 슈즈를 매치해서 힘을 줘봤어. 마지막으로 셔츠랑 매치했을 때 멋짐이 배가 되는 시계까지 착용해주면 센스 있는 코디 완성! 새내기들 모두 블루둥이 십오 기가 알려주는 패션 가이드를 참고해서 멋진 대학생활 보낼 수 있기를 바랄게. 그럼 안녕!